안녕하세요, 도훈쌤입니다. 오늘은 숏컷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일단 커트볼을 잘 해주시고요. 소재 파악을 먼저 할 겁니다. 네이프에 제비추리가 있어서 네이프가 많이 뜨는 머리예요. 이런 분들 성격이 아주 안 좋다고 하는데 사람 나름이겠죠. 근데 이 친구는 우선 사이드와 백을 먼저 나눠주세요. 백 부분은 센터로 나눠줍니다. 후두부뼈 기준으로 전대각 라인으로 섹션을 나눠줄 거예요. 일단 가운데 패널부터 on base로 잡아서 커트를 해줄 겁니다. 전체 쭉 45도로 커트를 해주세요. 정교하고 섬세하게, 첫 부분은 아주 정교하고 섬세하게 잘라줘야 옆에 부분을 잘랐을 때 정확한 가이드가 될 수가 있어요. 다음 섹션도 on base로 연결을 합니다. 그러니까 옆쪽 가이드를 갖고 와서 커트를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네이프 구간을 굉장히 잘 잘라줘야 돼요. 그래야 이제 전체적으로 커트가 틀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분무를 해줄 건데 이 친구 엄살이 좀 심한 것 같아요. 네, 반대쪽도 on base로 정교하게 커트를 해줍니다. 빗 돌리기가 아주 예술이죠. 확확 돌려요. 아주 멋있게. 네, 근데 입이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입 좀 집어넣어야겠어요. 네. Cross checking을 딱 해줄 건데 커트가 정교해서 checking할 게 없어요. 일단 다음 파트로 넘어갈 겁니다. 가운데 섹션은 똑같이 on base로 45도로 연결을 합니다. 네, 옆에 부분 섹션은 가이드에 맞춰서 사이드 베이스로 자를 거예요. 좀 더 길어지는 형태로. 그 다음 섹션도 사이드 베이스로 커트를 합니다. 네, 마지막 패널은 off the base로 좀 더 당겨 와서 커트를 해서 더 길어지는 형태로 커트를 할 거예요. 네, 다음 파트를 커트를 할 겁니다. On base로 여기도 45도로 연결을 할 거예요. 안경을 요번에 구매를 했는데 이 안경은 요번에 제가 젠틀몬스터 신상으로 안경테를 구매해서 틴트 렌즈를 꼈어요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손님들이 자꾸 마이콜 같다고 해가지고 버려버릴 뻔했는데 일단은 돈 아까워서 쓰고 있습니다. 네, 방사선 섹션으로 커트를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. 네, 이렇게 off the base가 되게 커트를 해줍니다.
빗질을 아주 굉장히 잘해서 커트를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이렇게 손상된 머리는 커트선이 되게 안 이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골고루 빗질이 돼야 되고, 커트를 한 다음에 round layer로 코너를 제거해서 뭉치는 부분이 없게 커트를 해줍니다. 네, 이제 사이드예요. 사이드 부분은 관자놀이보다는 위쪽으로 섹션을 나눠서 커트를 해줄 거예요. 분무를 좀 해주시고요. 오, 이 친구 볼살이 아주 토실토실하네요. 기장을 먼저 설정을 해줄 겁니다. 본인이 오케이 할 때까지, 네, 그리고 잘라 주시고요. 왜 웃지? 네, 아웃 레이어 박스 형태로 커트를 해줄 건데, 이제 밑에 가이드 보이죠? 요대로 커트를 해주시면 이제 머리가 이렇게 가볍게 떨어집니다. 이렇게 머리카락 한 가닥이 삐져나와서 자르면서 볼살이 너무 토실토실해서 한 번 더 만져봤어요. 네, 백 부분에 머리를 갖고 와서 요걸 가이드로 설정을 해놓고 여기도 박스 형태로 커트를 해줍니다. 이렇게 길어지는 형태로 커트를 해줍니다. 네. 그리고 사이드와 백 부분에 round layer로 코너를 제거하면서 뭉치지 않게 커트를 해줍니다. 이렇게. 오케이. 좋아요. 만족하십니다. 네. 머리가 숱이 많아서 뭉쳐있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. 이렇게 slicing으로 질감 처리를 해줍니다. 이 친구가 혼자서 앞머리를 잘랐는데 되게 무겁게 잘랐어요. 왜 이렇게 무겁게 잘랐냐고 하니까 요즘 셀럽들은 앞머리를 이렇게 무겁게 자른다고 합니다. 본인은 셀럽이 아닌데 셀럽을 따라하려고 해요. 네, 이렇게 정말 견고하고 섬세한 숏컷 스타일이 완성이 됐습니다. 드라이 아주 대충 한 거예요. 딱 대충 해도 커트가 잘 돼 있으면 이렇게 아주 이쁘게 커트가 됩니다. 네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